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십육조 사천억 원을 들여서 자영업자들의 빚을 탕감해주겠다는 정부 대책을 두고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한국은행이 자영업자들의 빚 탕감이 필요하다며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그만큼 자영업자들 상황이 어렵다는 뜻입니다. 한국은행은 자영업자들의 빚 부담과 집값 상승으로 인한 가계부채 증가를 가장 큰 리스크로 지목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경제부 김예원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오늘 이제 한국은행의 상반기 금융안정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 자영업자들 상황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내수 불황이 계속되면서 취약 자영업자 연체율이 약 십이 년 만에 최대 수준까지 확대됐습니다.
음.
일 분기 말 기준 취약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은 십이 퍼센트를 넘어섰는데요. 장기 평균인 팔 점 삼오 퍼센트를 훨씬 웃도는 수준이고요. 지난 이천십삼 년 이 분기 이후로 가장 최고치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 빚을 내 버텨왔던 자영업자들이 이후에도 매출을 회복하지 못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실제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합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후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는데요. 취약 자영업자 중심으로 연체율이 높은 수준을 지속하면서 기준금리를 백 비피나 낮췄음에도 자영업자들의 채무 상환 능력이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자영업자 빚 탕감을 두고 뭐 상대적 박탈감이 든다, 모럴 해저드다 이런 논란도 있는데 한국은행이 오늘 이런 빚 탕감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죠.
네, 한은은 이재명 정부의 배드뱅크 정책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이종열 부총재보 발언 먼저 들어보시죠.
금융안정에 확실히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상공인 재기 지원 이런 쪽 배드뱅크도 말씀, 말씀하셨는데 결국은 이제 빚을 탕감해 주는 거라서 전체적인 부채 비율도 떨어, 어, 줄어들지 않을까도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
채무 조정을 통해서 전체적인 부채 비율을 줄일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신정부의 소상공인 빚탕감 정책 추진에 한은이 힘을 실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민 민생지원금 정책 역시 소비 진작에 따른 매출 증대, 서비스 경기 개선 등을 통해 자영업자들의 전반적인 소득 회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한은은 내다봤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오늘 최근 서울을 중심으로 한 집값 상승에 대한 우려도 나타냈는데 한국은행은 어떻게 진단을 했습니까?
네, 한은은 서울을 중심으로 집값 과열이 커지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한은에 따르면 서울 주택시장 위험지수는 올 일 분기 영 점 구까지 상승했습니다. 이 주택시장 위험지수는 집값 상승으로 금융시장 불균형 위험이 커지는 척도를 말하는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삼 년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일 분기까지는 이 가계대출보단 집값 상승세가 주택시장 위험을 높이고 있는 양상인데요. 올해 사월 말까지 보면 수도권, 특히 서울의 집값 상승세가 가팔랐습니다.
이 같은 상승세는 최근 더 강해지고 있죠. 이 서울 강남의 일부 지역 아파트값 주간 상승률은 영 점 칠 퍼센트, 연율로 약 삼십 퍼센트 수준에 달한다는 설명인데요. 최근엔 집값뿐 아니라 이 가계부채도 동반해 폭증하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이 분기엔 이 주택시장 위험지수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한은은 내다봤습니다.
자, 하반기에도 집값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란 전망이 다소 우세한 상황인데 한국은행은 이 경기 부양을 위해선 기준금리를 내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한은이 보고서의 상당 부분을 할애해 거시건전성 정책 추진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네.
구체적으로는 디에스알 규제 대상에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같은 정책 대출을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작년 말 기준 정책 대출 잔액은 삼백십오조 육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 수백조 규모로 공급이 늘면서 이 정책 대출의 가계신용 대비 비중도 이천십오 년 말 구 퍼센트에서 작년 말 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커졌는데요. 한은은 정책금융의 과도한 공급이 집값 상승을 부추기고 가계부채 관리에 어려움을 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단계적으로는 정책대출의 디에스알 적용 범위를 넓혀야 한다고 제안했는데요. 세부적으로는 수도권 주택정책대출의 현행 디티아이 규제 비율인 육십 퍼센트와 비슷한 수준의 디에스알 규제를 도입하고 향후 단계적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또 주택 공급에 대한 필요성도 강조했는데요. 한은은 최근 부동산 가격 상승의 가장 큰 원인으로 기대 심리를 꼽았습니다. 이 기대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선 주택이 안정적으로 공급될 것이란 확신을 줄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최근 유상대 부총재가 이 수도권 주택 가격 상승과 이에 대한 가계부채 증가가 금리 인하 결정의 가장 큰 고려 요소가 됐다고 언급하기도 했죠. 집값과 가계부채가 안정되지 않고서는 금리를 내릴 수 없다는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경제부 김예원 기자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광주를 찾아 수도권 과밀화 문제 해소를 위해 지역균형 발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실 연결합니다. 유호성 기자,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이후 벌써 두 번째 지역 방문에 나섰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이십 일 울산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출범식 참석에 이어 오늘 두 번째 지역 방문에 나섰습니다. 이 당초 예정됐던 나토 정상회의 불참을 결정한 뒤 이 비워진 일정을 호남 방문 일정으로 채운 겁니다. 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수도권의 많은 문제가 과밀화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지적하며 지역균형 발전이 그 해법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발언 들어보시죠.
수도권이 미어 터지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역 균형 발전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국토가 좀 효율적으로 사용되면 다 상당 정도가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이어서.
그러면서 균형 발전의 실질적 수단으로 인공지능 등 첨단 산업 육성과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에너지 전환을 꼽았습니다. 특히 전라남도가 위치한 서남 해안권이 재생에너지의 보고라며 이를 적극 활용할 경우 지역 발전은 물론 수도권 일극 체제를 해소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네, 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내세웠던 이 지역 균형 발전 공약 이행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 특히 이제 해수부 부산 이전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오늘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도 입장을 밝혔죠?
네, 전 후보자는 해수부의 부산 이전을 더 이상 늦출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연내 해수부 부산 이전을 지시한 것에 대해 그 일정에 맞춰 진행할 것이라며 호응한 겁니다. 그러면서 해수부 부산 이전 시점을 못 박은 것에 대해서는 치열한 북극 항로 선점 경쟁에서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새로운 항로인 북극 항로가 열리는 만큼 해수부 부산 이전을 기점으로 이를 먼저 개척한다면 부산을 중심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 초석이 될 수 있다고 내다본 겁니다. 전 후보자 발언 들어보시죠.
서울 수도권 중심의 일극 체제를 어, 극복할 수 있을 것이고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어, 성장을 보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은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문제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전 후보자가 오늘 산업은행이 최대 주주인 국내 최대 해운회사 에이치엠엠의 매각과 관련해서도 입장을 밝혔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어, 전 후보자는 에이치엠엠 민영화에 대해서 유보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 관치금융 시대에는 민영화가 가장 경쟁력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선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기업이 낸 성과를 국민이 공유하는 이 싱가포르 국부 펀드인 테마섹을 예로 들면서 여러 채권단과 정부 부처가 함께 머리를 맞대겠다고 했습니다. 에이치엠엠은 그동안 여러 차례 매각을 시도했지만 규모가 워낙 커 번번이 매각의 어려움을 겪은 바 있는데 전 후보자의 이번 발언은 에이치엠엠 지분 매각 기조의 변화를 시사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국경제티비 유호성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가 정부가 편성한 내년도 연구개발 알앤디 예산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 방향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며 예산 확정을 늦출 것을 주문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승환 기자, 국정위원회의 이 같은 결정, 이 배경이 뭡니까?
네, 지난 정부의 알앤디 예산 삭감이 과학기술 연구 생태계를 황폐화시켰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알앤디 투자를 늘려서 혁신 성장의 마중물로 삼겠다는 이 대통령의 공약을 위해서라도 불가피한 조치라는 건데요. 현행법에 따르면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는 이달 말까지 정부의 알앤디 예산안에 대한 심의를 마쳐야 합니다. 국정위는 심의는 하되 국정과제를 바탕으로 예산안을 보완한 후에 최종 확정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앞서 지난해 윤석열 정부는 과학계 카르텔을 근거로 알앤디 예산 십사 점 칠 퍼센트를 삭감했었죠. 이에 반해 이재명 대통령은 연구개발 예산을 국가 지출의 일정 수준 이상으로 확보하는 등 알앤디 지원 확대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춘석 국정위 경제 이분과장 발언 확인하시죠.
이재명 정부는 안정적 알앤디 예산 확대 및 예산 심의 기능 강화를 위하여 심의 범위의 확대와 심의 기간 연장을 대선 정책 공약으로 제시하였고, 현재 경제 이분과에서 국정과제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앞서 국정위가 국토부 업무보고에서 부동산 가격 잡겠다고 신도시 건설 대책 내놓지 말라고 했는데 그에 대한 해명도 했군요. 또 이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에 대해선 이 빠른 시일 내에 방법을 확정하겠다고 밝혔죠.
네, 부동산부터 확인해보면 당시 발언을 두고 추가 신도시 건설을 반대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이 분과장은 선을 그었습니다. 이어 다양한 주택 공급 대책을 마련해달라는 뜻이라 설명했는데요. 나아가 단기적인 부동산 대책에 치중하다 보면 중장기 계획 수립이 어려운 만큼 앞으로 오 년간 주택 공급을 어떻게 늘릴지, 또 주거복지는 어떻게 확대할지 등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올해 안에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옮기라는 이 대통령의 지시에 보조를 맞추는 모습도 관찰됐는데요. 이 분과장은 임대 방식 등을 포함해 연내 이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로드맵을 보고받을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한국경제티비 박승환입니다.
최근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 릴리가 지금은 매일 먹어야 하는 고지혈증 약을 단 한 번에 치료할 수도 있는 신약을 내놓을 것이란 전망에 제약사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일라이 릴리가 이런 후보 물질을 가진 한 제약사를 인수하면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산업부 김수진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일라이릴리가 이조 원 가까운 돈을 주고 산 후보 물질, 이게 뭐 최근 신약의 최신 트렌드를 담고 있다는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네, 확실히 당뇨약이나 혈압약, 이상 지질혈증약을 먹는다고 하면은 흔히 듣는 말이 있습니다.
음.
매일 약을 먹어야 된다.
음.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매일 먹어야 한다 이런 건데요. 대부분의 만성질환 치료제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매일 먹어야 하는 약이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으로 바뀐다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뭐 환자들 입장에서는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매일 약을 챙겨, 챙겨 먹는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일라이릴리도 그런 점에 주목해서 이번에 버브를 인수를 한 겁니다. 이번 인수의 핵심으로 알려진 버브의 후보물질 버브 백이는 죽상동맥경화성 심혈관 질환 치료제입니다. 죽상동맥경화는 나쁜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동맥혈관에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상태인데요. 이로 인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등이 생기면 죽상동맥경화성 심혈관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건강검진에서 엘디엘 수치가 높게 나오면 관리가 필요한 이유기도 한데요. 혈액 내 중성지방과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흔히 고지혈증, 그러니까 정확한 용어로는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런 버브의 후보물질 임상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회 주사만으로 환자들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획기적으로 낮춰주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보시면 뭐 육십구 퍼센트까지 줄어들었다 이런 내용인데요.
음.
특정 유전자를 차단하는 유전자 치료제라서 일 회 투여만으로도 조절이 가능한 겁니다.
음. 뭐 만약 이런 신약이 나온다면 뭐 다소 비싸더라도 다들 이 약을 선택할 것 같은데, 자, 제약업계 좀 판도가 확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해당 후보 물질이 아니더라도 현재 글로벌 제약사들이 내놓은 이상 지질혈증 신약의 공통점이 횟수 줄이기입니다.
음.
지난해 국내에서 신약 허가를 받은 노바티스의 렉비오는 일 년에 두 번만 투여하면 됩니다. 비교적 과거에 허가받은 암젠의 레파타나 사노피의 프릴런트는 이 주에 일 회나 혹은 월 일 회 수준입니다. 모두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간에서 더 없어질 수 있게 돕는 계열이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이상을 진단받는 사람은 꽤 흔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관련 치료제 시장 규모는 적지 않은데요. 국내는 일조 사천억 원 수준이고요. 글로벌 시장은 삼십조 원 규모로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확한 용어로 이상 지질혈증 치료제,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하기 때문에 제약사들 매출이 상당할 텐데, 자, 국내 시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실제로 이상 지질혈증 치료제가 제약사들의 주요 매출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네.
지난해 시장을 살펴볼게요. 국내 일 위 처방 금액이 이천백삼억 원으로 한미약품의 로수젯이 차지했습니다. 그 뒤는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의 리바로, 리바로젯이 각각 구백육십오억 원, 구백삼십삼억 원, 그리고 유한양행의 로수바미브가 팔백구십일억 원, 대웅제약의 크레스토가 팔백육십삼억 원, 그리고 에이치케이 이노엔 로바젯이 사백칠십사억 원, 종근당의 리피로우가 사백구억 원 선입니다.
해외 제약사 상위 매출 품목을 살펴보면요. 비아트리스의 리피토가 천팔백팔십칠억 원, 오가논의, 오가논의 아토젯이 천백팔십칠억 원 수준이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해 보면은 국내 시장에서는 우리 제약사들의 물건들이 선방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만 앞서 언급했던 이 주에서 육 개월에 한 번 주사하는 신약에 대한 환자들의 선호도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게 이제 의료 현장의 목소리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일라이 릴리가 인수한 버브의 핵심 후보 물질 역시 일회 투여로 치료라는 점을 감안을 하면 글로벌 추세가 횟수를 줄이는 데 신경 쓰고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기존의 경구용 후보 물질 경구용 이상 지질혈증 의약품을 만들고 있는 국내 제약사들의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일 년에 한두 번 주사하거나 하는 식의 신약을 개발 중인 국내 제약사는 사실상 없기 때문입니다.
음.
물론 국내사들의 치료제가 콜레스테롤뿐 아니라 혈압, 당뇨 등을 함께 관리하는 복합제가 많다는 점은 장점으로 꼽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의 글로벌 추세를 감안해서 알앤디, 공동 판매, 기술 이전 등의 방식으로 레벨업을 해야 한다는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김수진 기자였습니다. 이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동반 성장을 위한 상생협력, 이 안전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맞춤형 컨설팅으로 협력사의 안전 수준을 한층 끌어올린 이 삼성전기의 사례를 전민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삼성전기 수원사업장의 종합방재센터. 이곳에선 화학물질 저장소, 가동 실험실, 식당과 같이 화재 위험성이 높은 작업장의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불꽃이나 연기가 피어오르지는 않는지, 근로자가 보호구를 제대로 착용하고 있는지 실시간 모니터링도 가능합니다. 현장의 위험을 자동으로 감지하는 에이아이 기반 능동형 씨씨티비인데요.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곳에 설치해 사내 협력사 근로자들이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협력회사의 안전보건 개선을 위한 삼성전기의 상생협력 활동 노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위험성 평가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것은 물론 전기 감전, 화재 예방 관련 사내 전문가까지 파견해 산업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기 안산에 위치한 삼성전기의 한 협력업체. 삼성전기는 이곳에도 안전 전문가를 보내 협력사와 함께 현장의 위험 요소를 찾아내고 개선책을 마련했습니다. 그 결과 감속기 모터의 회전 부위엔 안전 덮개를, 원단 투입기계 주변엔 안전 펜스를 설치해 손끼임이나 부딪힘 사고 위험을 크게 줄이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최근 삼 년간 산재 사고가 제로입니다. 직원들이 보다 이 안전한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는 어, 환경이 되다 보니까 생산성도 많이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폭발 장소 위험성 평가 컨설팅, 폭염, 한파 대비 물품 지원 등으로 협력사의 사고 예방과 안전문화 확산에 기여한 삼성전기 수원사업장. 이러한 안전보건 지원활동 성과를 인정받아 지난해엔 고용노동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주관 대중소기업 안전보건 상생협력 사업의 우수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중소협력업체도 안전한 제조 현장을 만들어야겠다는 이런 의식 변화가 제일 큰 것 같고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모기업 수준의 동등한 그 안전 의식이 좀 생기지 않을까.
한국경제티비 전민정입니다.
산업 현장의 주체인 근로자들이 산재 예방 활동에 직접적이고 실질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노사단체들과 업무 협약을 파트너십 관계로 확대해서.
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면서 우주와 에너지 산업도 대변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급변하는 환경에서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선 미국의 초대형 우주 에너지 프로젝트 이 골든돔과 북극 항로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가 기술 발전의 변곡점에 서 있다. 동맹관계인 한국과 미국이 힘을 모아야 할 때다. 한국경제신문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한 이번 스트롱 코리아 포럼 이공이오에서는 한미 산업계 간 협력이 최대 화두였습니다. 국내외 연사들은 미국이 우주와 에너지 패권을 쥐기 위해 꺼내든 골든돔과 북극 항로 개척이 한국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기조연설을 한 로저 티그 전 미 공군 우주사령부 전략기획국장은 우주의 혁신을 위해서는 군수와 민수 역량을 결합해야 한다라며 골든돔 프로젝트가 모범 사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케이방산도 사업비 이백사십사조 원에 달하는 골든돔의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Um, this is a global system. It's a global solution and participation of international partners, friends, and allies around the world. This is a real important opportunity for the Republic of Korea.
다음으로 기조연설에 나선 댄 브룰렛 전 미 에너지부 장관은 우주처럼 에너지도 양국이 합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브룰렛 전 장관은 한미 간 파트너십 여부가 이십일 세기 에너지 패권전의 중심인 북극 항로 개척의 성패를 좌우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어 알래스카 액화 천연가스 프로젝트에 한국의 엘엔지 선박과 소형 모듈 원전이 투입되면 북미와 아시아를 직통하는 에너지 신시장이 개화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Where the challenges of yesterday meet the intelligence of tomorrow. And this is where the U S Korea Energy Partnership offers a model.
올해로 십삼 주년을 맞이한 포럼은 인공지능과 양자로 혁신 중인 미래 글로벌 우주와 에너지 산업에서 우리나라의 역할을 논하는 소통의 장이 되었습니다. 한국경제티비 배창학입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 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